초대박! 빠른구매! 서두르세요. 유월 이십이일까지 할인 행사! 상반기 직구 세일 탬! 미지아 스마트 제습기 이십이엘로 손끝에서 시작되는 쾌적함을 경험해보세요. 바쁜 일상 속에서도 습기로 고민하셨나요? 이제 걱정은 그만! 미홈 앱과의 스마트 연동으로 어디서나 손쉽게 제어할 수 있어? 언제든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. 외출 중에도 집에 돌아오기 전에 미리 제습기를 켜두면 더 이상 습기로 불편하지 않아요. 넓은 거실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어 여유롭게 생활을 즐길 수 있다는 점, 사용자들이 가장 만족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. 이제 미지아 스마트 제습기로 더욱 편안한 일상을 만들어 보세요. 이십팔 시간 동안 자유롭게 소음 없는 세상 속으로 들어가 보세요. 외부 소음 때문에 좋아하는 음악에 집중하기 어려우셨나요? 이제 걱정 없이 마음껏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바로 샥즈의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OpenFit T 구백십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. 이 제품은 최첨단 노이즈 캔슬링 기술로 외부 소음을 차단해주어 음악과 통화에만 몰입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. 최대 이십팔 시간 사용 가능한 배터리는 하루 종일 이어폰을 사용해도 끄떡 없습니다. 게다가 방수 기능까지 겸비하여 어떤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죠. 사용자들은 착용 시 귀가 간지럽지 않아 편안하다고 평가하며 운동 중에도 안정적인 사운드를 제공한다고 합니다. 일상에서 특별한 순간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줄 이 제품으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 레노버 K 십 프로 태블릿 십 점 육일 형 블랙을 만나보세요. 스타일과 기능이 한 손에 들어옵니다. 글로벌 버전으로 한국어 지원까지 완벽하게 제공되어 설정에서 더 이상 헤매지 않으셔도 됩니다. 스냅드래곤 칠백십 프로세서와 넉넉한 배터리 용량 덕분에 일상과 미디어 소비가 더욱 효율적입니다. 사람들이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특히 영상 시청 시의 큰 화면과 선명한 화질에 만족했다고 하네요. 이 태블릿은 일상의 품격을 높이는 데 최적입니다. 지금 선택하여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